자, 안녕하세요. Lucky7입니다. 잘 들릴지 모르겠네요. 확인 좀 하고 출발해야겠습니다. 이제 좀 빠른 것 같은데 반응 속도가. 예. 예, 다시 인사하고 출발하겠습니다. 행운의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Lucky7입니다. 오늘은 보조 배터리 있잖아요. 보조 배터리들. 이거는 전화기. 보조 배터리 이야기를 좀 할 건데, 구체적으로는 제목에 있다시피 수리입니다. 뭘 수리할 거냐? 자, 지금 이 배터리는 보시다시피 충전 중이긴 한데 지금 마지막 단계 LED 4개짜리예요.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가 깜빡깜빡 하고 있는 거의 충전 막바지 단계에 있는 요 보조 배터리입니다. 요거를 제가 2018년 11월에 구입했어요. 그러니까 거의 1년 반을 쓴 거죠.
1년 반을 열심히 썼더니 수명이 꽤나 줄었습니다. 수명이 꽤나 줄어가지고 이걸 뭘 지금 보여드리려니까 재현이 잘 안 되는데, 지금 막 제가 충전하다가 이제 뽑았잖아요. 충전 직후라서 이 커패시턴스가 소실이 아직 덜 된 것 같아요. 그런데 보통 이제 충전을 만땅 해놨다가 필요할 때 쓰려고 탁 꽂잖아요. 꽂자마자 주르륵 내려가요. 꽂자마자 주르륵 내려가서 두 칸이나 한 칸, 얼마 못 가, 한 30분도 채 충전 못하고 끝납니다. 지금 이제 제 노트 9 주력으로 메인으로 쓰고 있는 폰은, 지금 벌써 하나 줄었죠. 주력으로 쓰고 있는 폰은 촬영을 하고 있어요. 오늘 영상은 스트림으로 끝낼 게 아니라 편집해서 남길 거기 때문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노트 9에다가 꽂으면은 더 빨리 이게 줄어요. 그리고 노트 9 기준으로 배터리 용량이 잊어버렸다. 얼마인가? 4000인가? 4500인가? 얘가 5000짜리거든요. 그러니까 한 번은 온전하게 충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충전을 해보면은 요 보조 배터리가 만땅인 상태에서 제 노트 9을 약 한 25% 정도 밖에 충전을 못해요. 이 배터리의 전체 용량이 처음 구입 시 대비 혹은 여기 적혀있는 스펙 대비 4분의 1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배터리 용량이 확 줄었어요. 근데 용량이 줄었다라는 표현은 이 배터리 구입한 지 얼마 안 됐을 경우에도 충전한 거를 뽑아서 쓰다 보면 잔량이 줄잖아요. 그래서 용량이 줄었다라는 말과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수명이 줄었다라고 표현을 할게요. 수명이 줄어버렸어요. 그래서 뭘 할 거냐. 똑같은 배터리가 있죠. 얘는 충전이 안 됩니다. 고장났어요. 보시면 충전도 안 되고, 그죠? 충전이 안 되니까 뭐 잔량도 없겠지만 방전도 안 됩니다. 그죠?
그런데 요놈 안에는 핵심 부품인 배터리 셀이 살아있을 거란 말이에요. 자, 핵심 부품. 열 손가락 깨물어서 안 아픈 손가락이 없다고 하지만은 배터리 셀, 뭐 이제 충전 회로, 보호 회로, 뭐 이게 단자, 전선, 케이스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지만은 그래도 그 중에 제일 중요한 거 하나 꼽으라면은 배터리 셀이죠. 어디 갔냐? 공구가 어디 갔냐? 공구가 사라졌네. 아이고, 이른 아침부터 세 분씩이나 보고 계시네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 보조 배터리를 분해를 해가지고 이 안에 있는 핵심 부품인 배터리 셀을 뽑아다가 쓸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런 게 들어있어요. 이런 거. 이 배터리 셀이죠. 아마 여기 스펙에서 봤던 것 같은데 리튬 폴리머 배터리 셀인 것 같아요. 무려 5000 밀리암페어 C. 아직도 C라는 말을 빼뜨리고 배터리 이야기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빼면은 C라는 말이 없으면 용량 개념이 성립을 못합니다. 5000 밀리암페어 C 짜리 배터리인데 요 놈을 빼다가 한번 바꿔 껴볼 거예요. 얼마나 용량이 가는지. 그래서 지금 생방일 경우에는 전후 비교 자체를 보여드리기는 힘들고요. 그 녹화본 영상이 완성될 때 제가 <clears throat> 오랜 기간 동안 기존의 배터리로 충전할 때 배터리 충전 상태가 어떻게 되느냐를 기록해 놓은 스크린샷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 과거의 스크린샷하고 그 다음에 요놈을 교체한 후의 배터리 충전 상태 스크린샷을 비교해 보면은 이 교체 작업이 효과가 있었는지 의미가 있었는지 알 수 있겠죠. 의미 있는 일을 한 건지 쓸데없는 삽질을 한 건지. 제가 미처 전기 테이프를 준비를 못했는데 스카치 테이프를 라도 좀 준비를 하겠습니다. 요 배터리를 분해를 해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런 회로가 없으면은 전혀 보호되지 않는 비보호 상태가 돼요. 절대로 쇼트 나면 안 됩니다. 무조건 보호를 시켜야 돼요. 자, 까먹기 전에 한 번 더 짚어봅시다. 가운데가 마이너스, 그리고 귀퉁이가 플러스였습니다. 이렇게 배터리 셀을 확보를 해놓고 그 다음에 잘 되던 거, 그죠? 꽂으면 불 켜지던 거, 보셨죠? 갑자기 한 개로 한 칸으로 확 떨어져 버리는 거, 그죠? 이 상태가 안 좋아요, 이게. 그리고 노트 3 네오 이거는 왜 가져왔냐? 이거 언제 구입했더라? 2014년인가? 15년인가? 되게 오래된 폰인데 지금 오늘의 주제가 배터리이다 보니까 이게 또 왜 4%로 올라가냐? 밤새 충전해도 3이더니 웃긴다. 얘도 배터리가 수명이 이제 다 됐나봐. 어제까지 잘 쓰던 놈인데 어제 아침에 제가 생방할 때 요 놈을 모니터로 썼잖아요. 그러고 나서부터 배터리가 7%가 돼가지고 더 이상 안 올라가, 충전이. 그러더니 밤새 꽂아놨는데 3%까지 떨어져 있는 거예요. 보시면 이제 이런 오래 쓰던 배터리는 부풀어 있어요. 이런 거를 이제 swelling 현상이라 그래요. Swelling. 뚱뚱하게 부풀어 가지고 보시면 되게 뱅뱅뱅뱅 돌아가죠. 이게 납작하고 평평하면은 마찰이 크니까 못 돌아가요, 이렇게. 근데 달걀처럼 돌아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부풀어 가지고.
그래서 이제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 LCD가, LCD 아니죠. 디스플레이가 AMOLED 디스플레이가 볼록하게 솟아버렸어요. 배터리가 자꾸 부푸니까 그 압력 때문에. 자, 인두 켜놓고 뭐 다른 얘기 계속하기 오래 못하니까 빨리 작업을 할게요. 이게 꼭 뚜껑 뜯는 느낌이 아까 그 노트 3 네오 과거에 배터리 탈착식 그 휴대폰 뒷뚜껑 여는 거랑 느낌이 좀 비슷해요. 어쨌든 얘는 이제 회로가 살아있는 배터리죠. 얘도 쇼트 나지 않게 절연을 위한 테이프를 하나 준비를 하고, 네, 배터리 셀을 뜯어냈습니다. 이건 이제 안 헷갈리게 표시를 해놔야 돼. 수명 다 된 배터리라고 표시를 해놓고, 아까 어디라 그랬죠? 귀통이가 플러스라 그랬나요? 역시, 큰일 났다. 헷갈린다. 맞나? 맞죠? 여기 본드가 있는 쪽이 바닥이었어요. 가운데가 마이너스, 귀통이가 플러스. 여기 보면은 귀통이에 B 플러스, 가운데 B 마이너스. 초점이 맞을지 모르겠습니다. 귀통이에 B 플러스, 가운데 B 마이너스. 확인에 확인을 거듭해야 돼요.
아, 채팅 들어왔네요. 제 생방에 이렇게 채팅 나오는 거 정말 오랜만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눈이 나빠가지고 성함을 못 불러드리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잘 못 읽어요. 자, 이게 수명 다 된 배터리 치우고. 아, 마음이 짜치는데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최대한 해보겠습니다. 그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아, 이거 왜 껐냐. 자, 이거 뽑는 과정은 촬영 안 할 거예요. 지금 요 장면은 생방에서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헤이, 안 뚫렸어. 다시. 한 1, 2주쯤 전에 제가 마우스 수리하는 영상을 보신 분들은 거기는 이런 장면이 나와요. 아, 이거 어려워. 편집을 해가지고 대충 잘 나온 장면만 남겼으니까 되게 쉬워 보이는데 힘들어, 힘들어. 이거 좀 잡아주면 좋겠는데. 너무 지금 준비 없이 하고 있는 게 다 뽀록이 났네. 아, 안 뚫린다. 대충 합시다. 퀵하게. 야, 여기 지금 제가 시간을 많이 쏟을 수가 없어요. 이따 출근해야 되니까.
그냥 이거 보여드린 김에 정석으로는 요 기판 있잖아요. 기판에 여기 납이 들어있는 구멍을 흡입을 해서 말끔하게 비워놓고 전선을 삽입을 해가지고 납땜을 하는 게 정석입니다. 근데 시간이 없으니 그냥 야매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뒷면에 이것도 지금 이제 가능할 경우가 있고 가능하지 않을 경우가 있는데, 뒷면에 요 배터리 단자 주변에 다른 그 회로에 노출된 부분이 없잖아요. 없으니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냥 뒷면에 붙여서 땜할게요. 가운데가 마이너스, 귀통이가 플러스. 자, 카메라 이제 다시 온하고, 자, 꺼놨던 카메라 켰으니까 대사를 한 번 더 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원래 정석은 요 납을 흡입한 다음에 요 전선을 끼워서 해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야매로 할게요. 그냥 주변에 다른 쇼트 날 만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작동할 것 같아요. 이 본방에 나올 장면에 카메라를 여기 뒀더니 제 손에 가려가지고 안 나왔을 것 같네. 카메라 위치 좀 옮기고. 땜질을 했습니다. 뚜껑 닫기 전에 이게 충전이 잘 되는지 볼게요. 짠! 아, 불 들어오네. 이게 고장 난 상태로 한 1년 넘게 방치를 해놔가지고 그새 방전이 다 됐나 봐요.
그 막간을 이용해 가지고 배터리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면은, 요건 이제 리튬 폴리머 배터리고 다 리튬 계열이잖아요. 리튬 이온 배터리라는 것도 많이 쓰이고, 아까 어디 갔냐, 이런 휴대폰에 들어가는 거 이런 건 또 리튬 이온 배터리인데, 리튬 계열의 배터리가 제가 작년 하순경에, 작년 하반기에 배터리 완충 말고 완방이 왜 안 좋으냐 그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리튬 이온 배터리는 완전 방전이 굉장히 해로워요. 위험해요. 영상에서는 그냥 알코올 램프에 심지가 다 타들어가서 못 쓰는 그런 정도의 비유로만 설명을 했는데, 조금만 전문적으로 들어가면은 이 배터리 안에는 이제 양극재, 음극재 그런 도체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 사이에 이제 전해질이 있고 거기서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게 전기 에너지가 되는 건데, 완전 방전이 되면은 그 양극, 음극재 역할을 하는 그 금속판에 산화 환원 반응으로 인해서 다른 도전성 금속 그 입자들이 쌓입니다. 이게 점점 점점 쌓이다가 속에서 맞붙어 버리면은 쇼트가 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배터리가 불이 붙고 폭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리튬이온 배터리 완방시키면 안 됩니다. 그게 기술적으로 완전 방전이 위험한 이유에 해당하고요. 그냥 체감적으로 완전 방전이 안 좋다라는 거는 알코올 램프 알코올 다 떨어졌는데 계속 태우면 심지가 다 타서 못 쓰게 되니까 완방시키지 말자. 딱 그런 수준으로만 기억하고 계시면 좋아요. 완방이 해롭구나. 그 다음에 이거 되는지 확인하려면 뭐 한 칸이라도 충전을 해놔야 쓸 거 아닙니까? 충전될 동안에 또 다른 잡얘기 좀 하자면은, 이것도 사실 원래 초인가 작년 말인가 주웠어요. 누가 재활용장에 버려놨길래 이런 거 누가 재활용한다고 재활용장에다가 버려. 주워왔는데 샤오미 2만 밀리암페어 시 짜리 파워뱅크죠. 보니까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도 작동을 안 해서. 그런데 이게 불은 들어오는데 꽂아보면은 전압이 안 나와. 출력이 안 나와요. 그래서 버린 것 같아요. 주워왔더니 충전을 해보면 충전은 돼. 지금 이제 세 칸으로 떨어졌는데 제가 만충해서 4칸 되는 걸 봤거든요. 그런데 충전이 안 되는 걸 봐서 이거 뭐 어디 회로가 납땜 불량이 있거나 그런 거면은 잠깐 수리해서 한번 써봐야겠다 싶어서 이것도 수리 영상 만들려고 이제 했던 건데 결과는 망입니다. 그래서 얘는 본방에는 안 나올 거예요. 이게 생방이니까 한번 그냥 보여드린 거예요. 이거 뚜껑 따려고 정말 별짓을 다 했는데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뜯다 뜯다 안 돼가지고 찢어졌죠, 뚜껑이. 그 정도로 안에 이 해놓은 게 뭔가 생긴 거는 조립식처럼 생겼는데 뭐 초강력 접착을 해놓은 것 같아요. 하여튼 열어봤더니 뭐 납땜 불량 그런 건 없고 회로 부품 중에 어딘가가 뭐 소손이 된 게 있는가 본데 그거는 제가 고칠 수 있는 영역 밖의 일이라서 못 고치고, 이 안에 보면 이제 2만 밀리암페어 시짜리 배터리 셀이 들었단 말이에요. 이거보다 훨씬 뚱뚱한 배터리 셀이 들었죠. 그놈이는 어떻게 꺼내가지고 쓸지 한번 고민을 해봐야겠습니다. 뚜껑 따려고 구멍 뚫어 놓은 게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선을 빼가지고 쓸 수 있겠죠. 회로를 이제 보존하면은 충전은 이쪽으로 하고 방전은 배터리에서 다이렉트로. 대신 조심할 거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완전 방전시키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보호 회로를 달든지 해야 돼요. 자, 마냥 기다릴 수는 없지만 이제 충전기를 뺐을 때 한 칸이 남아있죠. 방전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하고 뚜껑 닫겠습니다. 되네. 충전되네요. 그죠? 그러면은 나중에 요거를 이제 며칠 쓰면서 충전 상황을 캡처를 해보고 이제 편집해가지고 본방으로 한번 띄워 보겠습니다. 몇이나 되지? <laughs> 망했다. 아까 딴 얘기 한다고 메인 카메라 꺼놨는데 다시 방송 사고가 나서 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거 뭐 충전 다 될 때까지 마냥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중간에 한번 빼볼게요. 빼면은 지금 한 칸 잔량이 남은 상태로 이제 돼 있죠. 요게 방전이 제대로 되는지 확인만 해보고 뚜껑 닫겠습니다. 이렇게 꽂아 보니까 방전이 되죠. 네. 제대로 배터리 셀 교체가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요 이제 이건 이제 수리는 어디가 고장이 나서 수리를 했다기보다 배터리 셀 수명이 다 된 것 같아서 수명 연장을 위한 수리를 한 겁니다. 조립하고 젠더 넣고, 네, 끝. 이른 아침부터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행운을 빕니다. 안녕히. 스트림 종료.